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laughs> 우리 떡상 하나? <laughs> 가자.
차온다, 차온다. 야, 오리 귀엽다. 새끼 오리인데? 저 천지연이한테 왔습니다.
안녕.
지연이, 지연아 안녕.
지연아, 지연이 만나러 갈게.
지연이 보러 간다.
아. 가...
콧구멍을 벌려. 하나, 둘, 셋. 아, 아, 시원하다.
응. 아빠 고생이 많다. 낮에 일하고 밤엔 구경 다니고. 내일은 좀 일찍 퇴근해보자.
엄마 옆에 가. 아, 유나야, 니 엄마 옆에 서봐라. 오야. 아니, 또 가만히 있어라. 유나야, 니 엄마 옆에 가봐.
이것 좀 찍고.
얼른. 이리 와봐. 여기, 여기.
눈 뜨고, 눈 뜨고. 자, 돌아, 돌아, 반대로 돌아가, 돌아가. 따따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따따라라라 바이바이. 안녕 돌하르방. 그리고 천지연폭포. 지연아 대구 서봐. 안녕. 우리는 배.